예슬이 하면 되겠네. 예슬이 향수 좋아하잖아. 아, 향수는 유튜브가 안 되구나. 냄새가 안 나구나. 당황스럽네. 자, 사 번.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이, 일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오다. 아, 왜 내가 이걸 가져왔지? 문제 잘못 가져왔네. 바꾸, <laughs> 일이라고 바꿀게요. 이미 의미가 없어요. 미분해야 돼. 왜냐면 제가 보려고 했던 건 요거니까. 지금 얘가 교점, 얘가 이거잖아. y는 다 맞네도 됩니다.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의 에프엑스니까 x가 일에서의 미분계수 물어봤으면 결국에 뭐 하면 돼? 요거 가리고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이 에프 일로 구하면 된다 라는 거라서 그냥 이, 이 에프 일이 답이에요. 사실 이건지 알고 가져왔는데 아니었네요. 얘는 아예 달라. 얘는 그냥 집어넣어야 돼, 미분해서. 왜냐면 그 교점에서의 상황이 아니니까. 그래서 얘는 곱미분해서 원래 문제를 푼다면 곱미분해서 지금 알 수 있는 게 f의 이가 일이고 f prime의 이가 오니까 얘를 대입할 수 있겠지. 곱미분해서 요거 대입하면 답 나오겠네요. 그죠? 오 번 가서 봅시다. 오 번. 오 번을 보시면 이제 이건 할 수 있죠. 교점이겠잖아. 그럼 얘는 일 빼고 집어넣는 거야. 얘는 사 빼고 집어넣는 거죠. 사를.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어차피 약분되는 상황이 보인가? 일 빼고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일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쭉 계속 곱해져서 마이너스 십, 아, 마이너스 구까지 들어가겠네요. 그 다음에 사 빼고 집어넣으면 삼에다가 이에다가 일에다가 오에 집어넣으면 이제 마이너스 일부터 쭉 가서 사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육이 나옵니다. 라고 나오겠네요. 이렇게 계산하시면 답을 구할 수 있겠죠? 약분되니까. 그죠? 자, 넘어갑시다. 마지막 개념입니다. 왜? 아, 이게 잘못 나온 거야. 이게 잘못 나온 거야. 니들이 맞아. 그 극한, 극한 그걸로 나왔죠. 얘 보시면은 얘는 limit 극한값으로 관찰할 수 있는 형태가 뭐가 있는지 보자라는 건데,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빼기 p가 q가 나왔다. 는 q가 나왔다. 얘가 q가 나왔다라고 생각하면 첫 번째 지금 얘가 영분의 영꼴이 돼야겠죠. 분자가 분모가 영이 나오니까 분자도 영이 나와야 돼서 가져갈 수 있는 형태는 f에 A가 P가 됩니다. 가져갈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바로 가져갈 수 있는 건 이 P 자리에다가 뭐 집어넣었을 때? 에프에이 집어넣었을 때 미분계수야. 그래서 F'A가 Q가 나옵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이 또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얘를 가지고 에프엑스를 우리가 써볼 수가 있는데 에프엑스에는 봐봐, 에프엑스는 뭐야? X자리에 A 집어넣었을 때 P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써줄 수 있겠네요. 엑스 마이너스 a가 인수로 들어간다 치면 옆에 어떤 다항함수가 들어갈 거고 추가적으로 p가 더해져야 맞겠죠. 그래야 a 집어넣으면 p가 나온다라고 그냥 식을 쓸 수가 있다 이 소리야. 이걸 이제 생각을 좀 아셔야 된다고요. 인수를 찾아서 식을 쓸 줄 알겠다 이거고, 이거고요. 얘를 이제 보시면은 모두 확인할 수 있죠. 미분해 쓰시면 돼요. F prime의 x는 지엑스에다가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a의 g prime의 x가 들어갈 거니까 결국에 q는 g의 a가 됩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확인됐나요? f prime의 a가 q니까 확인되셨나? 그죠? 넘어갑시다. 포인트는 이거예요. 이거는 뭐 그냥 쓴 거고 이렇게 인수를 찾아서 식을 쓸 줄 알아야 된다. 추가적으로 이제 나오는 게 바로 밑에 보이긴 하는데 식이 복잡한 형태예요. 치환은 사실 정해진 형태는 없어. 근데 너희가 풀려고 했는데 사실 이거잖아. 그 극한값은 어차피 대입해서 푸는 거라서 기계적으로 대입을 하겠죠. 위아래 밑에다가 먼저 분모에 먼저 대입을 해서 영분의 영 꼴이면 그냥 풀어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 부정형이면 부정형 맞춰서 풀어내면 되는 거는 건데 여기도 집어넣으려고 봤더니 이 식이 너무나 복잡해. 이 식이 너무나 복잡하면 얘는 얘를 치환을 할 수밖에 없다. 치환해가지고 어떤 형태로 많이 나올 거냐면 미분 계수 형태가 튀어나오게끔 출제가 될 거야. 그러면 미분 계수 형태 바꿔서 문제 풀어주면 되는 거라서 밑에 바로 보이니까 합시다. 이제 이런 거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 나와요. 그럼 여기도 극한값이 있어야 되니까 영이 여기 하나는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분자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단 영이 하나는 나와. 그러면 일 마이너스, 아 뭐죠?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영이죠. 그럼 a는 일이 된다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a가 일이 된다라고 쓸 건데 이거 너무 복잡하잖아 사실. 그래서 이 복잡한 얘를 에프엑스로 치환하는 거야. 얘를 그냥 에프엑스라고 치환을 해서 다시 한번 써보시면 야, 이렇게 되거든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분의 fx 플러스 일인 거네. 얘가 지금 b야. 근데 얘는 미분계수 형태죠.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로 보시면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로 보시면 되는 거니까 f prime이 마이너스 일인 거예요, 결국에. 이해됐나요? 그래서 얘가 구하고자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f prime의 마이너스 일을 구하면 b가 나와. 근데 f prime의 마이너스 일은 구할 수 있는 이유가 얘 알잖아. 미분해서 y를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fx. 에프엑스를 미분해서 써주시면 십 엑스의 구 제곱이고요. 더하기 십팔 엑스 팔 제곱이다 라고 나올 거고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게 나와. 그러면 마이너스 십 더하기 팔이 나올 거니까 마이너스 맞나요? 플러스 팔이죠? 플러, 플러스 팔. 플러스 팔이 나온다. 그럼 A랑 B랑 더하면 구가 나올 거다라고 잡아주시면 되고요. 확인되셨나요? 이제 문제에서 에프엑스 봐봐. 얘, 얘들을 보면은 얘가 지금 몇 차식인지 알려줬어. 근데 문제 풀다 보면 에프엑스가 그냥 그냥 다항함수라고만 알려줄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차수 자체를 안 알려줄 때가 있어요. 그러면 너희는 그 거등상에서 항등식에서 좌우 비교하듯이 할 수밖에 없어. 힌트가 없다면. 그러니까 최대한 힌트를 가지고 이제 식을 구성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얘는 마지막에 쓰는 방법인데 보통은 이제 인수를 찾아서, 찾아서 인수를 집어 넣어가지고 마무리하는 게 가장 아름답죠. 그렇게 하는 게 맞아. 근데 도저히 힌트가 없어. 그러면 직접 항등식 비교하듯이 비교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차수를 모르고 또 계수를 또 모르는 이런 상황들이 있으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계수는 계수 결정은 수치대입법이나 계수 비교법으로 우리가 마무리를 할 수가 있는 거고, 근데 차수도 마찬가지야. 차수도 마찬가지로 미지수 설정을 해서 미지수를 설정을 해서 대입을 한 후에 좌우 비교하시면 돼요. 항등식처럼. 무슨 말이냐면 에프엑스가 뭔지를 몰라. 그러면 어차피 이제 좌우 비교할 때 꼭 전부를 다 비교할 필요는 없잖아. 그냥 최고차항만 비교해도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좌우가 똑같으면 최고차항도 똑같을 거니까. 그래서 에프엑스 자체를 뭐 에이엑스의 n제곱 어찌고 저찌고다라고 잡고 대입해서 실제로 n값이나 a값을 구해서 구해내는 방법도 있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어디냐면 쌤도 있었을 거야 옛날에. 그 쌤, 그 수투 할 때, 개념 할 때. 봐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다항함수야. 그럼 몰라. 차수를 몰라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나도 뭔지 모르니까 x의 n제곱까지는 내가 안단 말이야. 확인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사실 근데 이거는 예측만 해봐도 되겠죠. a의 뭐 x의 n제곱으로 실제로 집어넣어도 나오겠지만, 왜냐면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은 x의 n제곱이고 얘 미분하면 뭐 나와야 돼? 엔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이니까 걔 집어넣으면 이제 n이 나오긴 할 건데, 사실 얘는 여기 삼 차잖아. 두 개 곱해졌어요. 삼 차가 나왔어. 근데 원래 함수랑 도함수는 당연히 차수가 일 차이 나겠지? 당연히 이 차랑 일 차랑 곱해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에프엑스가 그냥 뭐가 된다? x의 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b가 될 거다라고 잡는 게 맞다라는 소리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뭐가 되냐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되는 거고 에프프라임 x는 이엑스 더하기 a가 되는 거니까 얘는 실제로 계수 비교를 하시면 a값, b값을 싹 다 구해낼 수가 있는 상황이니까 그냥 집어넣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라고요. 이해되셨나요? 어, 그럼 고쟁이로 가서 뭘 좀 풀어야 되는데 따로 안 넣었어. 얘는 그거, 그걸로 보려고 문제로. 없을 리가 있던데.
숙제는 끝까지 가요?
숙제요? 네. 어? 맞나요? 아 잠깐만 봐볼게요.
이번 주만
이, 사, 일.
아, 맞네.
안 맞을걸?
맞네.
아 충분하네. 아 너무 적다. 이, 사, 일부터 삼, 일, 육이면 오십몇 문제?
옛날에 똑같네요.
그니까
많은 거죠.
적다 적어. 그걸 많이 내줘야겠다 너 목요일로 하는 거.
노력해야지.
일단 끝까지 하시는데 이번 주 확통 숙제 많아?
네.
항상 많아?
아니, 이번에 C단계를 다 풀어오라고 하셨어요.
뭔 시 단계? 어? 몇 단원?
앞에
일 단원?
삼 단원까지 아니에요? 삼 단원까지.
아, 삼 단원까지?
네.
끝났어? 진도가?
아니, 네?
통계 들어갔어?
어, 통계는 배웠어요.
통계 벌써 들어갔어? 아, 그래? 빠르네. 할만해? <laughs> 희진이 어떻게 해? 그, 야, 희진이란다. 세진아. 세진 어떻게 해? 빠진 거?
네?
빠진 거 어떻게 하기로 했어? 확통?
아, 내일 와요.
아, 내일 와? 몇 시에?
열 시요.
어, 아예 물어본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칠육 봅시다. 얘는 기억이 이제 아마 날 건데 혹시나 해서 하는 거예요. 봐봐. 요거는 이 식을 이용하는데 뭐 이용할 거냐면 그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할 거야. 미분계수의 성질. 그러니까 요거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플러스 h 빼기 에프엑스 얘를 뭘로 나눠버리면 x로 나눠버리면 얘가 결국에 f prime x가 됩니다 라는 얘를 이용할 건데 이게 정석적인 방법이죠. 이 문제에서 조건식을 준 거야 지금 x, y에 대한. 지금 이 합의 형태를 이 문제에서만큼 이렇게 바꿔서 풀어도 된다 이 소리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h로 쓸 게 아니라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에이치 빼기 삼 엑스에이치로 써도 된다 이 소리예요. 근데 그 전에 내가 써먹을 게 뭐냐면 어 친절하게 알려줬네요. 에프 영을 구하라는 소리네. 그럼 x, y 자리에 싹 다 영을 집어넣어보는 거죠. 그러면 x 임의의 실수니까 항등식이야. 다 집어넣어도 돼요. f의 영은 f의 영 더하기 f의 영이 나오는 거라서 결국에 에프 영 값이 뭐가 나온다? 영이 나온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상황에서 내가 지금 여기 자리에다가 엑스에이치, 엑스에이치 집어넣어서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에이치 마이너스 삼 엑스에이치가 될 건데 얘가 f prime이 뭐란 소리야? x란 소리잖아. 요거니까. 그러면 지금 어? 안 쓴 게 있는데요? 안 쓴 게 있나요? 이거 안 썼네요. 빼기 에프엑스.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겠죠? 그러면 쪼개서 썼을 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뭐인 거죠?
아, 뭐야 이거. 개파이네. <laughs> 이렇게 줘요? 그럼 h분의 에프에이치 빼기 삼 엑스가 된다. 근데 얘는 지금 뭐냐면 어차피 에프 영이 영이잖아. 여기에 영, 영 들어있었다 생각해도 되죠. 얘가 나타내는 게 f prime 영이야. 확인됐나? 여기에 이제 영, 영이 영, 영이 숨어있다 생각이 되니까 얘 자체가 f prime의 영이에요. 그러면은 f prime의 x가 f prime의 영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됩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얘만 구하면 도함수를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걸 물어본 거예요, 문제에서. 이해되셨나요? 그럼 얘는 뭘로 구하면 돼? 영에서의 미분계수니까 미분계수 정의에다가 집어넣어서 구하시면 된다는 거죠. 아, 알려줬네 근데? 아, 그거 할 필요도 없구나. 어, 그냥 알려줬네. 그냥 집어넣으면 돼요. 그럼 그냥 이야. 여기 이 집은 끝났어요. 이마 삼 엑스. 이게 이제 이용하는 방법이고, 또 어떻게 하셔도 되냐면 얘처럼 이렇게 곱꼴밖에 없잖아. 합꼴이 없어. 그러면 얘 넘겨봐도 돼. 여기 보이는 이 y를 여기로 넘기세요. 그러면 얘가 f의 x 플러스 y 마이너스 f의 y는 에프엑스 빼기 삼 엑스 와이가 되거든요. 내가 만약에 limit y가 영으로 간다를 양쪽에 이렇게 붙여버리면 y는 영이 아니니까 양변을 싹 다 뭘로 나눌 수가 있는 거야? x로 나눠야 되군요. 나 내가 y 넘겼냐? 아씨, 미안하다 얘들아. x 넘기자. 삽질을 했네. 상관없어. y 넘기면 그거 하면 돼. 보내는 걸 딴 걸로 보내면 돼요. 조금 아름다운 형태로 보기 위해서 얘가 에프엑스를 넘기자고요. 여기에서 에프엑스를 넘기자. 얘를. 그러면 우변은 f의 y 마이너스 삼 엑스 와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양쪽에 y가 영으로 간다. limit y가 영으로 간다 들어가 버리면 y는 영이 아니니까 여기에 y, 여기에 y 이렇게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지금 f x 플러스 h라고 봐도 되는 거잖아. 얘가 나타내는 게 뭐예요? f prime x인 거야. 그래서 좌변이 f prime x가 되는 거고, 우변은 이제 똑같이 f prime의 영 마이너스 삼 엑스가 나오니까 얘도 이렇게 구하시면 똑같이 나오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얘 넘긴 다음에 어디 있냐? 어. 얘 넘긴 다음에 y를 영으로 보내버리면 어차피 이 상태에서 뭘로 볼 수 있는 거니까 도함수로 볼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푸셔도 전혀 무리는 없습니다. 아시겠나요? 네. 아, 근데.